여러분 이제 두 번째 시간이죠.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 이름을 불러보는 것. 오하라까지 아까 불렀죠? 그래요. 이재현 대답하고 있나요? 최윤서, 홍지원, 박수영, 강민진, 현수빈, 김서영, 김태영, 이정훈, 김민욱, 송정현, 이정한, 이지호, 구수진, 김동현, 김보현, 민광준, 박희재, 유정아, 유재빈, 정윤주, 홍채안, 이윤지, 최기원, 김미진. 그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불러볼까요? 거의 다 불렀나요? 그래요. 금소연, 김서정, 김수진. 다들 너무 반갑습니다. 다들 한 학기 동안 애썼어요. 자, 이번 과목 볼까요? 이번 시간. 짠! 이번 시간 크게 부담 없을 것 같지 않나요? 하트도 있고. <laughs> 제가 교정단상, 어떤 짧게 지나가는 이야기들 한두 가지 썼죠. 코로나 장발장. 코로나 장발장이라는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은 그 이야기를 하나 얼른 볼게요. 이게 심각하게 얼마 전에 나왔던 몇 개의 자료들인데요.
지난해 11월 22일 오전 4시쯤 인천광역시 중구 한 주점의 실내 창고 한 남성이 주위를 둘러보다 창고 출입문을 따고 들어갔다. 잠시 뒤 나온 그의 손에는 닭발과 돼지 껍질, 통조림 8묶음이 들려있었다. 시가 5만 원 정도였다. 보름 뒤 같은 시각 그가 또 나타났다. 역시 식자재를 들고 나가려던 그는 주인의 신고로 경찰에게 붙잡혔다. 절도범은 지난해 실직한 A씨인데 45살의 남자예요. 그는 경찰에서 며칠을 굶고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범행을 저질렀다고 했다. 그는 아무 전과도 없는 초범이었다. 재판부는 훔친 게 모두 음식인 생계형 범죄라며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다. 개인적으로 안 됐지만 이런 범죄들이 IMF 때 굉장히 심각하고 광범위하게 벌어졌었어요. 근데 우리 교정에 있어서 가장 많은 인원이 교도소에 수감되었던 시절입니다. 거의 6만 8천 명, 7만 명까지 육박했었어요. 일일 최고 수용 인원이. 그때 여러 생계형 범죄들, 경제사범들 굉장히 많았죠. 코로나 장기화 속에 생계형 범죄에 내몰려는 이른바 코로나 장발장이 늘고 있다는 거죠. 지난 20일 대검찰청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강력, 폭력, 교통범죄 등 주요 범죄는 지난해 강도, 폭력, 교통범죄 등 주요 범죄는 전년보다 6에서 9%가량 줄었지만 절도 등 생계형 범죄가 포함된 재산범죄만 5%가 지금 늘었대요. 그래서 경찰청 관계자는 재산범죄는 대표적인 불황형 범죄로 경기가 어려울 때 늘어난다며 생활고에 시달리던 이들이 범죄에 손을 댄 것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 안타까운 일들도 많이 있어요. 폐지를 주어서 생계를 이어가던 어떤 할머니가 길거리 물건을 그냥 주워다 팔다가 걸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이런 문제들은 역시 처벌로 꼭 거리가 끊어지겠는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복지 시스템과 연결되는, 그래서 재범 위험을 구조적으로 좀 낮춰야 되는 문제와 연결되겠죠.
예전의 자료들이에요. 우리가 유전무죄, 무전유죄란 말을 예전에 우리 영화에서도 나왔던 이야기고 실제 있었던 일들이죠. 유전무죄. 돈이 없으면 죄가 안 되고 돈이 없으면 죄로 되어지는 그런 상황들. 그런데 교도소 안에서마저도 담장 안에서도 이 문제는 뭐냐면은 어떤 병보석을 내린다랄지 형집행정지를 내리는 상황들이 돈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그런 부분들이 교도소에 있어야 할 사람이 어느 큰 병원의 어떤 특실에서 호텔 같은 방에서 지내고 있다랄지 우리 일반 시민의 분노를 특히 피해자 입장에서는 그렇죠. 이런 부분들, 형집행정지를 내린 경우들, 또는 병보석으로 내리는 판사. 근데 이 문제는 꼭 교정 안에서의 문제라기보다는 검찰 또는 판사, 소위 법원 이런 것과 관련 지어지기도 하고 외부의 큰 병원 또는 로펌의 변호사들 관련 지어지기도 하죠. 사실 이런 부분들은 없다고도 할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많이 투명해지고 그런 부분으로부터 이제 시민들의 감시도 심해져서 이런 문제가 줄어들고 있고 없어질 수도 있게 줄어들겠지만 안에서마저도 유전무죄의 부분들. 사실 사람살이라 있는 사람들이 안에서도 좀 생활하기 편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볼까요? 어느 방에 다른 사람의 빨래를 해주고 혼자 식기도 닦고 이런 일들을 왜 할까요? 뭔가 내가 아무것도 없으면 돈이 많은 사람의 방에서 그런 부분을 통해서 자기의 간식거리도 또 생활의 어떤 편의도 어떤 영양제 하나라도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는 있기는 해요. 교도소 문화니까 또 한번 봐보죠. 또 하나는 죄 없는 사람이 감옥에 갇히는 비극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그런 이야기도 했죠. 사법정의 이야기할 때 과연 누가 항상 정의로울 수 없는 부분에 대한 요건들을 이야기할 때 누가 법을 만드는가, 그 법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적용되는가, 이런 문제들을 이야기했었죠. 근데 죄 없는 사람이 감옥에 갇히는 비극들이 있어 왔었던 경우.
그리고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이 더 처벌을 많이 받게 되는. 미국 예를 보면 교도소 내에서 흑인 또 뭐죠, 이렇게 남미의 사람들, 중남미의 사람들, 아시아인들, 그리고 백인들, 그 구성 비율이 현저하게 차이가 나죠. 근데 이 경우에는 보니까 이제 DNA의 검사가 이루어지면서 결백이 많이 입증됐다는 거죠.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하나 한번 읽어볼게요. 이럴 가능성이 있죠. 1985년 미국 일리노이주에 있었던 일인데 늦은 밤이었다. 세 아이의 엄마인 28세 여성이 집 근처 치킨 가게로 가다가 우연히 친구와 마주쳤다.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동안 한 걸인이 다가왔다. 얼굴에 여드름이 심해서 동네 사람들이 비포장 도로라고 부르는 남자였다. 별명도 잘 지어놨네요. 그는 50센트를 구걸했으며 그걸 받고는 곧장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길에서 우연히 만난 두 친구도 good night 인사를 나누고는 금세 헤어졌다. 그런데 몇 시간 지나지 않아 세 아이의 엄마가 인근 호텔 뒤편 골목에서 반라 상태의 시신으로 발견됐다. 여러 차례 칼에 찔린 시신은 처참했다. 성폭행 당한 흔적도 있었다. 비포장도로 로널드 존스는 몇 시간 뒤 체포됐다. 그는 과거에도 또 다른 성폭행 사건 용의자로 지목된 적이 있었다. 체포된 그는 미란다 원칙을 고지받고 경찰서의 작은 신문실에서 조사를 받다가 8시간 만에 범행을 자백했다. 그냥 자백한 정도가 아니었다. 진술조서에는 구체적인 정황이 세세하게 담겨져 있었다. DNA 검사가 보편화되기 이전이었던 까닭에 과학수사관은 검출된 정액으로 혈액형 검사를 실시했는데 그 결과도 52%의 가능성으로 존스를 지목했다. 그는 결국 감옥에 갇혔다. IQ 80에 노숙인이며 알코올 중독자였던 그는 재판에서 자백을 철회했지만 배심원단은 유죄 판결을 내리고 사형을 선고했다. 강간살인범 존스는 사형 집행일이 점점 다가오던 1993년 10월 마지막 남은 희망으로 DNA 검사를 요청했다. 변호사가 검사비 3,000달러를 자신이 지불하겠다고 나섰다. 하지만 검사는 확실한 증거가 많아 어차피 유죄라며 DNA 검사를 반대했고 재판관도 존스 측의 요청을 기각해버렸다.
그렇게 존스의 삶은 끝나는 것 같았지만 하지만 그야말로 최후 순간에 운명이 바뀌었다. 1997년이었다. 일리노이주 대법원이 DNA 검사 요청을 드디어 받아들였다. 결과는 어땠을까? 정액에서 검출된 DNA 정보는 존스와 일치하지 않았다. 그것은 다른 남자의 것이었다. 그런데도 검사는 1999년까지 공소를 철회하지 않았고 존스는 주지사가 사면할 때까지 13년을 교도소에 갇혀 있어야 했다. 그런데 이러한 사례는 존스에게만 일어난 특별한 비극일까? 저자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강조한다. 미국에서 1980년대 후반 DNA 검사가 보급되고 나서 250명 이상의 피고인들이 판결 이후 결백을 입증했다는 것이다. 그중 17명이 사형수였으며 80명은 종신형을 선고받은 상태였다. 그들은 주로 20대의 유죄 판결을 받아 평균 13년을 감옥에서 보냈다. 적어도 18명에게는 정신장애가 있었고 이른바 소수자가 70%를 차지했다. 155명은 흑인, 20명은 소위 히스패닉이라고 하는 라틴 아메리카계, 그리고 74명이 백인이었고 1명이 아시아인이었다. 사실은 이런 경우에는 오판은 우연한 실수 때문이 아니라 제도 자체의 결함 때문에 생긴 것이라며 250명의 사람들이 감옥에서 보낸 억울한 세월을 되돌려줄 수는 없지만 그 잘못에서 교훈을 얻어야 할 것 같다. 대면 수업을 했었다면 제가 경험했던 가장 가슴 아프고 특이한 사건들을 이야기할 수 있었을 거예요. 인터넷상에 자칫 아무리 교육 목적이라고 하지만 자칫 잘못된 어떤 결과를 초래할 것 같아서 못한 이야기들도 꽤 있어요. 못한 이야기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강의실했다면 제가 겪었던 이야기도 아마 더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나만 더 이야기를 할게요. 한 심리상담사의 편지인데요. 이 사람은 평생 심리상담을 하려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어느 상담학 교수에게 보낸 편지예요.
이 친구가 왜 심리상담사가 되고자 했는지부터 한번 잠깐 볼까요? 평안하신지요? 지난달 경향신문의 교수님이 쓰신 심리상담의 자격과 소명에 관한 글을 잘 읽었습니다. 이 부분도 우리나라에서 좀 중요해요. 심리상담사의 자격과 소명에 대한 관련해서. 2016년에 저는 평생 심리상담을 하리라고 결심했는데 벌써 5년이 지났네요. 지금까지 여러 내담자들을 만나며 살아왔는데 그들의 삶의 위로와 치유가 지속되기를 바라는 기도를 매일 한답니다. 제가 이렇게 사람들에 대한 특별한 관심과 사랑을 느끼게 된 계기는 미국 유학 중 겪은 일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미국 아이비리그 P대학에서 경제학 학부 과정을 밟던 도중 친구 아리아, 웬디, 앨리스, 메디슨, 엘비스, 테오드릭, 아만다, 티모시가 순서대로 한 명씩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얼마나 혼자 답답하고 허망하고 괴로우면 자살을 했을까요? 죽는 순간 얼마나 애롭고 무서웠을까요? 저는 기숙사 방바닥에서 오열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제 9번째 뉴스는 제발 나오지 않게 해달라고요. 하지만 제가 졸업하고 나서도 대학 캠퍼스 자살은 이어졌고 심지어 대학 상담센터 소장도 자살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제 마음에 아주 강한 움직임을 느꼈죠. 나부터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치유하는 역할을 하겠다고 용기를 냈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회 구성원들의 아픈 마음을 돌보는 전문가가 되고자 고국으로 돌아왔지요. 한국에서 와서 보니 심리상담 분야 국가 자격은 없었고 고된 수련을 마친 심리상담 전문가들의 소득 수준도 형편없이 낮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는 이제 심리상담가로서를 역할을 하고 싶었는데 우리나라에 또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전 인격적 회복이 중요하다고 믿었기에 저는 신학대학원에서 상담학 석사과정을 졸업하고 2년간 현장에서 다양한 내담자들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심리서비스법 1안에서는 합법적인 심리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심리학 전공이 필수라는 내용이 포함됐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 공인된 심리사 외에 상담학, 교육학, 아동학, 가족학, 신학 등의 타학과 상담 전공 졸업생들은 심리상담을 규제받는다고 하니 너무나 황당합니다. 이런 내용들인데 이 부분은 법이 어떻게 통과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저는 교정에서는 보다 전문성을 가지려면 심리 상담자들 이런 부분들이 많이 포진되어야 한다. 이 사람들이 많이 채용되고 그러한 교육도 충분히 받을 수 있도록 기회가 제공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현재로서는 임상심리사들을 채용하고 있지만 전부 9급으로 채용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처음부터 저는 반대를 했었어요. 최소한 8급으로 들어왔으면 좋겠고, 많은 경험, 임상 경험이 있다면 6급 정도로 들어와도 좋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현재로서는 우리 시스템도 그렇게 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도 지난번에 이야기했지만 교정청이 설치되어서 보다 더 채용과 교육에 교정의 목표와 관련된 사람들이 들어오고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고는 생각을 하고 있죠. 여러분 이야기했지만 오늘은 The Last Lesson, 마지막 수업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 좀 남은 시간은 마지막 수업에 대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글을 하나 이야기해 줄게요. 마지막 수업이라는 단편 소설은 여러분들도 봤을 거예요. 알퐁스 도데의 단편집 월요 이야기에 수록된 건데요. 이 작품의 시대적 배경은 알자스와 우리 알사스 로렌 그러는 알자스와 로렌의 이제 문제로 독일과 프랑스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던 때였대요. 그런데 이제 프랑스 쪽에 사는 알자스 주에 사는 소년 이제 프란츠가 학교를 가는데 신나게 가는데 이 친구는 늘 관심이 많아요. 바람 부는 거, 벌레들, 야생화들, 풀들. 학교에 겨우겨우 갔더니 수업이 시작하고 수업을 하고 있던 걸로 저도 기억해요. 들어갔더니 선생님은 정말 다른 때와 달리 정장을 하고 있고 지역 주민들도 교실에 다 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선생님이 아멜이죠. 아멜 선생님은 부드럽고 무거운 목소리로 오늘 수업이 프랑스어로 하는 마지막 수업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프랑스가 전쟁에 그때 패하자 알자스 지방의 프랑스어 수업을 금지하고 대신 이제 독일어를 가르치게 된 거죠. 근데 선생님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국어를 굳건히 지키면, 프랑스어를 굳건히 지키면 감옥의 열쇠를 쥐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깨우쳐주는 거예요. 드디어 학교의 교종 소리가 12시를 알리고 프러시아 병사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자 선생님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칠판에 프랑스 만세라고 쓰고는 수업이 끝났음을 알린다. 단편 소설의 이야기죠.
여러분들은 무엇을 손에 들고 있지 않고 있으면 여러분의 무기가 되나요? 감옥의 열쇠가 되나요? 교정학을 공부한 사람들, 교정사회학을 공부한 사람은 나름대로의 그 나름의 개념과 그 개념에 입각해서 이념의 변천들, 이런 분들, 그리고 이제 이런 충분한 기본에 충분한 공부가 되어 있다면 무기가 되지 않을까요? 사실 객관식 시험 같은 경우에도 그래 기본서에 충실하면 어떤 문제로 변형이 돼도 문제가 사실은 없는데 쉽진 않죠. 역시 개념에부터 충실해야 되는 문제도 있습니다. 나는 대학 시절 교정학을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사람들은 또 교정 공무원이 되고자 한다면 대학 시절이 가장 중요한 건 교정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 교정에 대한 관점이죠. 여러분들이 어떤 관점을 갖든, 제가 이번 학기에 강의하면서 치우친 관점, 나름대로의 제 방식대로의 설명드렸지만 어떤 관점을 갖는가는 오롯이 오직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어떤 관점을 가지든 상관없어요. 그런데 어떤 관점을 갖는다는 것은 교정에 대한 이해도를 충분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교정공무원이 된다면 이번 공부하는 학생 중에 교정공무원에 합격하고 수업받는 학생도 있어요. 그런데 교정공무원이 돼도 교정에 대한 제일 중요한 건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늘 현직에 있을 때 이야기를 해요. 공무원이 제일 힘 있는 건 어떤 것이 힘인가? 어떤 권한을 행사하는 것. 그것도 똑똑한 거예요. 자기에게 주어진 권한을 충분히 행사할 줄 안다는 건 업무를 충분히 이해한다는 거죠. 아무튼 가장 중요한 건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가장 잘 설명해낼 수 있는 사람이 가장 실력이 있고 힘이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자신을 굳건히 지키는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유능한 공무원의 자세겠죠. 쉬었다가 마지막 시간에 정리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